안녕하세요, 폴라로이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슈퍼캔디 후기 영상을 올려볼 건데요. 일단 슈퍼콜라는 그냥 콜라 사탕이라고 해서 그냥 슈퍼소다랑 슈퍼 레몬 맛을 두 가지 맛을 사봤어요. 일단은 그리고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먼저 이렇게 되게 인기 있는 캔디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슈퍼 레몬과 슈퍼 소다를 사봤어요. 근데 이게 아니라 이게 저희 가족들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같이 산 거거든요. 그래서 제 거 따로 이렇게 모아놓은 건데 제 거거든요. 일단은 슈퍼 레몬이랑 이거 이런 맛이랑 슈퍼 레몬, 슈퍼 소다랑 그리고 슈퍼 레몬. 근데 신거는 슈퍼 레몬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슈퍼 레몬과 슈퍼 소다가 있어요. 두 가지 먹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먼저 소개하기 전에 이런 치즈볼을 샀어요. 이 치즈볼이 되게 큰, 제 손바닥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큽니다. 네, 지금 이런 게 이 정도만 하거든요. 되게 커요. 제 손바닥이 이 정도면 네, 진짜 커요. 네, 너무 큰 거를 사가지고 그냥 다 나눠 먹기로 했고요. 일단은 이렇게 뒷면이나 그런 것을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일본 사탕인가? 그러더라고요. 일본어가 많이 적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며칠 뒤에 일본을 가요. 그래가지고 저 이거를 살 수도 있겠네요. 네, 아무튼 이거를 먹어볼 거예요. 이게 제가 많이 먹어봤는데 이런 식으로 흰 가루가 있어요. 네, 이거는 <laughs> 제가 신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처음에만 그 가루가 이렇게 입에 닿으면 되게 혀가 약간 좀 따가워지는 그런 게 느낌이 오는데, 네, 근데 중간에는 되게 달아요. 네. 소다가 특히 덜 시고요. 이것도 제가 많이 먹어봤는데 제가 한번 슈퍼콜라를 제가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네.
이거를 먹어볼게요. 일단 제가 슈퍼 소다를 먹는 동안 제가 다음 영상에 이거를 올릴 거니까 꼭, 꼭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 근데 이런 사탕이 거품이 나요. 마지막이나 뭐 그럴 때. 가지지. 죄송합니다. 거품이 나가지고 좀 실 것 같지만 먹을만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처음 먹어본 게 아니라 이거를 제가 저번에도 한번 먹어보고 많이 먹었었는데 이 두 가지 맛을 많이 먹어봤는데 슈퍼콜라를 왜 안 시켰는지는 잘 모르겠고 다음에도 슈퍼콜라 시켜봐야죠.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색깔이 이뻐요. 되게. 네. 근데 처음에는 좀 처음 먹어보시는 분들은 좀 되게 처음엔 진짜 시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처음에 진짜 시다고 느꼈거든요. 네, 아무튼 슈퍼 소다 캔디 후기였고요. 네, 인터넷 사이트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저는 슈퍼 소다 레몬 캔디가 하나에 3,500원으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 치즈볼은 좀 많이 먹었는데, 한 11,000원, 2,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 플러잇 이거였고요. 슈퍼캔디 먹기 후기였습니다. 그럼 바이.